아, 역가는 맞아. 아, 맞아. 갈고리에 걸리든 지렁이든 그 역. 아, 씨, 이쁘게 찍어줘요. 아, 이 자식 온다. 아, 판자 다 썼다. 아, 사진 찍히기 싫어요. 아, 씨. 기왕 찍는 거 이쁘게 찍어줘요. 아, 젠장 제일 재미없는 포지션이다. 아, 차라리 이게 세이블이면은 차라리 재밌지. 아, 나 미치겠네 이거. 에휴, 참 이게 인생이라는 게 참. 뭐 어떻게 안 될까? 아, 이게 치료가 다 됐어야 되는데 치료가 다 안 돼가지고. 그냥 걸어주지. 어차피 저렇게 걸릴 거. 숨어라도 잘 있지. 아니야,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. 나를 먼저 걸러오나? 그렇지. 야, 이거 이쪽에서 개구멍 나오잖아. 이거 개구멍 한번 볼게요. 아, 근데 이거를 뽑아버리면 저거 잠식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. 아닌가? 맞지? 아, 이거 나름나름 많이 귀여워가지고 잘 숨었다가 이쪽에서 그 나온단 말이죠? 개구멍이 가끔씩. 그러니까 한번 기다려보자. 아, 역가는 맞아. 아, 맞아. 갈고리에 걸리든 지렁이든 그 역. 아, 씨, 이쁘게 찍어줘요. 이쁘게 찍어줘요. 아, 씨발. 아, 옆에 씨. 아, 옆에서 개구멍 열리는 소리 들렸어. <laughs> 아, 옆에 개구멍 열리는 건 뭔데? 존나 어이없네. 아.